2018년 새해에도 정말 엊그제 같은데 이젠 뭘 했다고 벌써 10월입니다. 그리고 10월을 대표하는 휴일, 할로윈도 어느새 성큼 코앞으로 다가왔습니다. 할로윈을 맞이해서 이번 주, 그러니까 10월의 다섯 번째 주에는 정말 다양한 영화들이 개봉하기로 예정되어 있는데요. 오늘은 또 이 영화 잘 리뷰해주는 얼쑤TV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번 주에 볼만한 영화를 추천해준다고 합니다. 자, 그럼 과연 어떤 다양한 영화들이 개봉할지 얼쑤TV의 신바람나는 영화 리뷰, 아니 영화 추천 지금 시작합니다. 첫 번째 영화는 이미 10월 25일에 개봉한 영화 창궐입니다. 창궐은 할로윈과 어울리는 조선판 좀비 영화라는 참신한 소재를 가진 영화인데요. 개봉 전에도 현빈과 장동건이라는 어마어마한 캐스팅 때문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덕분에 개봉 당시 박스오피스 1위를 달성하며 부산행을 이을 두 번째 천만 좀비 영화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캐스팅과 더불어 예고편에서 보여진 엄청난 스케일과 디테일의 좀비, 화려한 액션씬, 그리고 공조를 통해 그 실력을 입증시켜준 김성훈 감독의 연출이 가미되어 이번 주말에 즐길 영화로 안성맞춤이라고 생각됩니다.
Do you hear the ticking?
두 번째 영화는 바로 벽 속에 숨은 마법 시계입니다. 이 영화는 E.T., 쥬라기 월드 등 수많은 명작들을 만들어낸 앰블린 엔터테인먼트가 제작한 가족 판타지 영화인데요. 주연 배우들로 무려 잭 블랙과 케이트 블란쳇이 출연하여 연기력은 이미 입증된 것이나 다름없고 또 호러 전문 감독 일라이 로스가 메가폰을 잡았기 때문에 영화 속 판타지적인 요소들을 어떻게 연출해낼지 기대가 쏠리고 있습니다. 할로윈이라는 시기적 특성 때문에 온갖 공포영화들이 판치고 있지만 그래도 가족과 함께 즐길 영화를 찾고 싶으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 영화는 구스범스 2 몬스터의 역습입니다. 이 영화는 구스범스 시리즈의 괴물들을 영화로 등장시키고 그들을 책 속에 가둔다는 특이한 설정으로 개봉 당시 큰 사랑을 받았던 영화 구스범스의 후속편인데요. 전작에서는 잭 블랙, 오데아 러시 등이 출연한 것과 달리 후속작에서는 배우들 뿐만 아니라 감독까지 전면 교체해 전작의 스토리만 가져오고 완전히 다른 형식으로 가려는 것이 보였습니다. 이번 영화에는 전작에도 등장했던 서린 괴물과 프랜차이즈를 대표하는 슬래피, 그리고 이번에 새로 등장한 풍선 거미, 호박, 그리고 곰젤리까지 예고편에서 공개되었습니다. 제가 전작을 꽤나 재미있게 봤던 터라 이번 영화도 기대할 수밖에 없을 것 같은데요. 저같이 전작을 재미있게 즐기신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은 영화입니다. 네 번째 영화는 보헤미안 랩소디입니다. 이 영화는 전세계를 휘어잡고 아직도 활동하고 있는 전설적인 밴드 퀸의 이야기를 담고 있는데요. 영화의 제목은 퀸의 대표곡으로 알려진 보헤미안 랩소디에서 따왔다고 합니다. 예고편에서는 실제 밴드와의 높은 싱크로율로 이미 전세계의 팬들을 열광하게 만들었고 엑스맨 시리즈, 유주얼 서스펙트 등 여러 완성도 높은 영화들을 만들어온 브라이언 싱어 감독이 메가폰을 잡았다고 하니 퀸을 모르는 저 또한 기대하게 만드는데요.
뿐만 아니라 이번 영화 OST에 퀸이 직접 참여했다고 하니 안 볼 이유가 없겠죠. 한때 퀸의 팬이었던 분들 또는 퀸을 잘 알지 못하지만 그 이야기가 궁금하신 분들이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I've waited for him.
마지막 영화는 제가 이 영상을 만든 이유이자 가장 기대되는 작품인 할로윈입니다. 이 영화를 모를 수도 있는 저와 같은 세대의 팬분들을 위해 잠시 소개를 해드리죠. 이 영화는 나이트메어, 사이코와 함께 1970년대를 대표하는 slasher 영화 프랜차이즈입니다. 식칼을 들고 가면을 쓴 잔혹한 살인마 마이클 마이어스와 이를 막으려는 이들의 사투를 그렸던 1978년 할로윈은 마이클이 담당 정신과 의사의 총에 맞으면서 끝이 나는데요. 이번에는 그 사건이 지난 40년 후의 이야기를 담고 있습니다. 정신병원에 수감되어 있었던 마이클은 환자 이송 도중 사고가 나게 되면서 다시 살인을 시작하게 되는데요. 이번에는 1978년 할로윈에서도 마이클 마이어스 역을 맡은 닉 캐슬과 1978년의 유일한 생존자인 로리 역을 맡은 제이미 리 커티스가 다시 출연하며 역시 큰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미 미국에서는 개봉하여 7,750만 달러라는 어마어마한 오프닝 성적으로 성공적으로 귀환을 알렸고 국내에서도 부산국제영화제에서 방영되어 큰 호평을 받았습니다. 또 이렇게 되면 제 리뷰 기다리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저는 이 영화 리뷰 못할 것 같습니다. 절대 무서워서 안 보는 거 아니에요. 청불이에요. 진짜로. 얼쑤. 이렇게 오늘은 할로윈에 보기 좋을 영화들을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려봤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얼쑤 아웃.